네, 안녕하십니까. 이게 3열3구 간때기 바나입니다. 왜 3열 3구냐면 불구덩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 둘, 셋, 하구가 3개, 불구덩이 3개, 그래서 3열 3구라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골이나 순댓국, 뭐 족발 그런 거 삶을 때 이 바나를 사용을 합니다. 큰 불을 이용할 때요. 불이 셉니다. 그리고 이게 해바라기 렌지라는 겁니다. 3kg 가스통입니다. 주둥이가 이렇게 위로 돼 있죠. 자, 이게 제조 연월일이에요. 2019년 10월에 만들어진 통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2019년 10월에 만들어진 통이에요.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갖다 칠해버리면 끝이에요. 이거는 무시하고 이런 가스통을 구입할 때는 여기 찍힌 거, 쇠에 찍힌 이 날짜를 봐야 돼요. 2019년 10월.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낚아칠해 가지고 칠해버리면 끝이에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시하고 가스통을 살 때는 항상 이걸 봐야 됩니다. 이 날짜. 이거는 쇠에다 찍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 날짜가. 해바라기 렌지. 이렇게 야마가 돼 있죠. 가스통 위로 돼 있죠. 위로 돼 있어요. 해바라기 렌지라고 합니다. 이거를. 야마가 이렇게 나 있어요. 이 야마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사용을 하게끔 돼 있어요. 조여가지고. 이게 해바라기 렌지라고 하는 겁니다. 위에가 이게 한 조예요. 한 조. 캠핑 하시는 분들, 레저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좋은 저녁들 되세요. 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3열 3구 앉은뱅이 간때기 바나, 그리고 캠핑용 해바라기 렌지하고 3kg 용기입니다. 행복하세요.